안녕하세요, 함브릴라입니다. 오늘 부산 여행의 마지막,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해수욕장 송도 해수욕장에서 시작합니다. 일제강점기였던 1913년에 개장해서 무려 100년이 넘은 해수욕장입니다. 광안리, 해운대에 비해서는 인기가 없지만 그래도 조용하게 바다를 볼 수 있고 케이블카, 거북섬 있어서 소소하게 힐링하기 좋습니다. 또 송도 해수욕장까지 왔는데 또 케이블카 안 타고 갈 수는 없죠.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케이블카가 바닥이 투명인 것이랑 아닌 게 있는데 투명 바닥은 왕복 2만원, 아닌 거 왕복 15,000원입니다. 네이버에서 구매하시면 조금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 케이블카가 1.6km 정도고요. 맞은편에는 이제 공원하고 구름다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케이블카를 한 10분 정도 탑니다. 좀 비싸죠? 그리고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서 원하는 음악 들으면서 또 갈 수 있습니다. 조금 무서워요. 또 이 케이블카에서 보이는 여기 송도 전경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 또 부산 앞바다, 여기 또 부산 바다를 시원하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 멀리 부산 영도까지 보입니다. 사진 많이 찍으세요. 케이블카에서 내리셔가지고 조금 걸으시면 송도 용궁 구름다리가 있습니다. 입장료가 1,000원인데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기회가 있으시면 방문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용 같다. 용머리 같다 진짜. 용뿔 같아.
그리고 케이블카 타는 쪽에 공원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가 부산 국가지질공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 있으시면 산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시 송도 해수욕장으로 돌아와서 송도의 명소 거북섬에 가보겠습니다. 거북이처럼 생겨서 거북섬이라고 하네요.
여기에 구름다리도 있으니까 한번 걸어보세요. 시원한 바다도 가까이서 볼 수도 있고 사진도 이쁘게 찍을 수 있습니다. 송도의 밤 야경은 해운대에 비해 소소하지만 송도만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드디어 부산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부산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산에서 이 정도 계단은 기본 아니겠습니까? 자, 집으로 가기 전에 잠깐 들릴 곳이 하나 있습니다. 자, 부산 맞은편을 보시면 텍사스 거리와 차이나타운이 있습니다. 또 제가 차이나타운 매니아인데 안 가볼 수가 없죠. 우리나라 화교는 수도권에 제일 많고 그 다음이 경상도, 특히 부산, 대구 쪽이 많습니다. 또 여기가 구한말 청나라 영사관이 있던 곳으로 원래 중국에서 오신 분들이 살던 곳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 차이나타운의 규모 역시 크지 않습니다. 인천 차이나타운보다 조금 작은 정도라고 생각해요. 근데 입지 조건은 부산 차이나타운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신기했던 건 차이나타운인데 러시아 관련된 식당, 뭐 카페, 상점 이런 게 좀 있었습니다. 역시 뭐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차이나타운 하면 짜장면 먹어줘야죠. 또 화교분들의 손맛 보장합니다. 무조건 맛있습니다. 부산 차이나타운도 작긴 작네요. 아, 근데 차이나타운이 여기 텍사스 거리랑 붙어 있는데 왜 부산에 텍사스라고 생각하실 텐데 보통 우리나라에서 텍사스 하면 집창촌을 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여기도 그렇고 Seoul 미아리 텍사스도 그렇고 예, 뭐 그렇습니다. 또 화교분들이 사는 곳엔 항상 화교 학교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그 중국에서 오신 조선족 분들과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동네에는 부산 중화기독교회, 그 천주교 중국교회 뭐 이런 역사 깊은 건물들도 있습니다. 차이나타운을 지나서 조금 걸으시면 옛스런 건물 하나가 보입니다. 이곳이 옛 백제병원으로 1922년 우리나라 사람 최용해 씨가 설립한 부산 최초의 근대식 개인 종합병원이었습니다. 뭐 그때 당시 서양 의사가 진료를 했던 아주 대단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뭐 그 이후에 최용해 씨가 건물을 중국인에게 팔고 뭐 일본으로 야반도주했다, 뭐 이런 루머도 있고요. 뭐 한국전쟁 중에는 중화민국 임시대사관으로도 잠깐 쓰였습니다. 현재는 카페고요. 커피 한잔 하기도 좋습니다. 오늘 마지막 코스 초량 이바구길 가보겠습니다. 골목길 따라서 조금만 걸어주세요. 가는 길에 초량교회라는 곳이 보입니다. 여기가 1892년에 설립된 부산 최초의 교회인데요. 안창호 선생님도 오신 적이 있는 대단한 교회입니다. 이곳이 바로 초량 이바구길에 있는 168계단입니다. 한국전쟁 때부터 피난 오신 분들이 여기 집을 짓고 사는 동네입니다. 정말 계단이 168개입니다. 아무래도 노인분들이 많이 사시다 보니까 여기에는 모노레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무료고요. 주민분들과 관광객들이 나란히 타는 모노레일입니다. 올라가면서 보이는 이 부산의 풍경 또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모노레일 안 타고 계단으로 올라가셔도 되는데 생각보다 꽤 힘들다는 거 명심하세요.
올라가는 거 찍을까?
오늘 부산 여행의 마지막 송도 해수욕장과 부산 차이나타운 초량 이바구길을 보았습니다. 우리 한민족의 아픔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부산 꼭 오셔서 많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부산은 제가 보여드린 곳 말고도 좋은 곳이 너무 많으니까 꼭 오셔서 많이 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Seoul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